어, 뭐야. 군인이 또 왔어! 군인이 어떻게 왔지? 아, 주말엔 이제 진짜 쓸 수 있나봐요. 그래도 볼 수 있다니 다행이네요. 저는 그 훈련소 있는 동안은 아예 못 볼 거라고 생각했었단 말이죠. 그리고 말하고 가줘서 감사해요. 저 진짜 안 말하고 가면 매네라 올 뻔 했잖아요. 아, 말하고 갔어도 약간 매네로 왔는데 말이에요. 나는 예비군 훈련소 갈 때 말하고 가야겠다. 예비군 훈련소는 얼마나 해요? 8시간이요? 아, 말하지 마세요, 그럼. <laughs> 아이씨, 뭔 8시간을 말을 하고 가. 그냥 갔다 오세요. 시트리님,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<laughs> 아, 채팅창 어지러워지잖아요. 그런 거는 말 안 하고 가도 된다고요. 아, 뭐 시트리 걱정하니까 빨리 갔다 오세요. 천천히 갔다 와도 되거든요, 화장실은. 학분양, 에? 아, 뭐 빨리 안 오면 아니라고! 아, 진짜. 천천히 다녀오세요. 괜찮습니다. 아, 진짜 짜증나. 아, 짜증나. 극혐 채팅창. 극혐 채팅창 1위. 화장실 갔다 온다고 말하고 다녀오는 시청자. <laughs> 트리님, 저 빨리 돌리고 올게요. 채팅 없다. 씨발, 진짜. 아, 진짜 알아서 하라고 좀. 알아서 해, 알아서. 방송 보고 하고 다니는 방송인가요? <laughs> 아니요. 커피 타올게요. 오래 지지 마세요. 아씨, 갔다 오라고 좀. 알아서 하라고. 트리님, 제가 눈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밥이 와서. 씨발, 씨발. 아, 씨발, 진짜. 씨발. 아, 진짜, 알아서 해! 네네. 빨리 드세요. 아니, 진짜. 아니야, 됐어. 아, 됐어. 니들이랑 말 안 해. 아, 진짜 졸리도 진짜 짜증나게 하고 있어. 아, 왜 맨날 짜증나게 하는데. 발가락으로 키키킹 안 쳐도 된다고? 아, 됐다고. 안 그래도 된다고. 다 됐다. 다 됐다, 다 됐어.